두근두근 문구점에서 보늬밤 대첩이 열립니다. 밤 종류별 솔직 후기를 통해 율피밤, 맛밤 등 다양한 밤들의 맛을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24년 햇밤의 달콤함, 아름푸드 율피밤, 대는 신선한 국산밤을 정성껏 보늬밤으로 만들었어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속껍질밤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12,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갓 수확한 밤으로 만든 밤다이스 3kg. 달콤하고 부드러운 보늬밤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18,800원으로 넉넉하게 맛있는 밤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달콤하고 촉촉한 국산 보늬밤 3kg. 껍질째 먹는 밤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 맛있는 밤을 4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CJ 맛밤 420g. 보늬밤의 달콤함과 고소함을 느껴보세요. 11% 할인된 11,900원에 맛있는 밤을 즐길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보늬밤 3.5kg. 맛있는 내피밤. 대두식품에서 준비한 특별한 상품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양의 52,700원으로 기분 좋은.